인천에서 고깃집으로 가장 유명한 집이라고 할 수 있는 부암갈비로 왔습니다. 어머! 운치 있다. 테이블마다 다 구워주면 손이 엄청 많이 가시겠는데?
그냥 갖다 주면 편하게 장사할 수 있는데 손님이 구워 먹으면 맛이 없게 먹어.
사장님, 계란말이 하나, 된장찌개 하나, 젓갈볶음밥 하나요. 네. 카드 놔주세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일월 일일날 여기 인천에서 등산을 오늘 아침에 하고 인천에서 고깃집으로 가장 유명한 집이라고 할 수 있는 부암갈비로 왔습니다. 두 시 넘어서 왔는데 웨이팅이 지금 좀 있어가지고 한 다섯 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보면은 또 대기실이 따로 있어요. 워낙 웨이팅이 많은 곳이어서 오늘은 인천에 위치한 부암갈비 소개할게요. 여기는 대기실인데 저렇게 종으로 올려주시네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가자. 사십이 번이야. 사십이 번. 어머! 운치 있다.
삼 인분 드릴까요?
네, 삼, 삼 인분 주세요. 갓김치, 네, 고추장아찌. 아, 요거 갈치속젓 이 집. 갈치속젓. 이렇게 있습니다. 생갈비밖에 없죠, 저 메뉴.
네, 그렇죠.
그렇죠? 브레이크 타임 따로 없나 봐요.
네?
브레이크 타임 따로 없나 봐요.
아, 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아, 세 시, 세 시에 나가야 돼요?
아니요, 그냥 좀, 그냥 밥 먹는, 먹는 중이니까 세 시부터 식사 시간이거든요.
아.
이게 심부름만 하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식사도 해야죠.
아, 아, 그쵸. 식사하셔야죠. 여기는 휴무가 어떻게 돼요?
그럼 화요일날 쉽니다.
화요일 날이요?
네.
음. 어머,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없어도 맛있게 드세요.
아, 그럼요. 빨리 말자, 이제. 아, 일월 일일에는 등산 다녀오고 나서 이렇게 기름 있는 것 좀 먹어줘야지. 짠. 갓김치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 음! 갓김치 예술이다. 너무 새콤하게 잘 익었어요.
이것도 고기만 먼저 드셔요. 뭐 찍지 마시고. 그냥이요? 네, 그냥 드셔.
음! 꽃이다, 고기가. 고소한 거 말고 꽃인 맛. 음!
불향이 제대로다, 진짜.
먼저 불려.
음. 불이 올라오니까 불향이 엄청 가득해요. 음. 근데 나는 원래 고기를 살짝만 익혀 먹는데 여기가 이제 삼겹 부위 쪽이다 보니까 기름이 좀 많다 보니까 여기 살짝만 더 바짝 익혀 먹고 싶네.
흑돼지 같으면은 기름이 딱 맞게 보기 좋게 있죠. 근데 암돼지는 좀
아, 암돼지, 숫돼지가 또 달라요?
별로죠.
음.
흑돼지는 남자도 기름기가 없잖아.
네.
사람하고 똑같아.
음, 이건 암돼지예요?
암돼지니까 기름기가 좀 있는 거예요.
어, 암돼지가 더 맛있어요?
당연하지.
아, 오, 또 그걸 또.
기름기가 많아.
어, 나 기름 없는 것도 한번 먹어볼래.
어, 조금만 기다려봐.
아, 뜨거워. 알겠습니다.
기름기 없는 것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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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밑에 거.
요거
네. 너무 잘 익었다, 이것도.
이 구이고기가 기름이 전혀 없으면은 손은 너무 많으면 안 되고.
음! 기름 없는 부위도 맛있다.
네, 이 기름 부위 있는 걸 잡다 보니까 없는 부위가 맛있는 거예요.
음.
이거는 말씀 되게 잘하신다.
<laughs>
미안해요, 말만 잘해. 아니, 아니, 말도 말씀도 잘하실 거예요.
고기를 이렇게 또 다 구워주시네.
네.
테이블마다 다 구워주면 손이 엄청 많이 가시겠는데?
그렇죠. 이게 아주 인건비가 장난 아니죠. 요거, 요거 때문에.
어머나.
그냥 갖다 주면 우리 인건비 안 들이고 편하게 장사할 수 있는데 손님이 구워 먹으면 맛을, 맛이 없게 먹어.
응, 그렇, 아.
못 살려요. 울며 겨자 먹기로 할 수 없이.
정말 진심, 고기에 진심이신. 고기에 진심이시네.
네네. 네, 이런 거 서브 하려면은 좀 그냥 설명을 못 하잖아.
이번에는 이 갈치속젓.
술 이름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맞아, 맞아.
음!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
기름 많은 부위에 갈치속젓 올려 먹어봐.
먹어.
너무 맛있다.
어.
꽈리고추도 너무 잘 어울린다.
비싸서 많이 못 드려.
<laughs>
추가로 받아야 돼.
음. 꽈리고추 먹을래?
어.
응. 추가해주세요.
예, 예, 알았어요. 미안하지만 진짜 이거 예, 어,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로 처음에는 그냥 드렸는데 막 갖다 구워놓고 막 갖다 구워놓고 먹다.
아니, 괜찮아요. 어머나.
어떨 때는 진짜 얼굴이 낯간지러울 때도 있지.
에휴.
아, 아니야, 아니. <laughs> 이해해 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그냥 주시면 저희가 더 오히려 더 미안해서.
기름이 많은 부위가 있어서 호불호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나는 기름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좋아. 음.
내가
음. 잠깐만요.
조금만 조금만 할게요.
와, 꽈리고추 많이 주시네.
뭐 볶음밥, 볶음밥 같은 건 안 드실 거죠?
저희 먹? 먹을 거예요.
아, 조금 이따가.
불판이 딱 그 불향이 잘 배게 생겼다. 응.
아니, 딱 처음 먹을 때 그 분량.
어. 고기에 육즙이 그냥 빵빵 터진다. 갈치 속젓에 딱 마늘 하나 해가지고 올려서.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음.
클래스가 이유가 있었어.
갈라?
어, 이유가 있었어.
음. 저 복분자 하나 주세요, 사장님.
예. 각자
내가 항상 일월 일일에 청계산 혼자 올라가잖아. 그리고 내려와서 장어집을 가. 거기에 항상 복분자를 먹어.
장어에 또 복분자지.
응.
복분자가 원래 장어하고 장어하고 같이 먹어야죠.
그래서 그 뒤로 계속 복분자만 찾게 돼요. 짠. 얼마 전에 그 구독자분이 제가 뼈 있는 고기 잘 안 좋아한다고 했더니 그걸 안 좋아하면 어떡하냐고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내가 보니까 뼈에 붙은 고기는 바짝 익히면은 잘 떨어져. 좀 덜 익으면 안 떨어지고. 사장님, 저희요 계란말이 하나, 된장찌개 하나, 젓갈볶음밥 하나요. 메뉴가 몇 개 없어서 있는 거 지금 다 시켰어요. 이게 이 집에 또 유명한 갈치속젓 볶음밥인데 이걸로 이렇게 비빔밥을 해주나 봐요. 돌솥밥처럼. 심심하다. 갈치 속젓 향이 은은하게 나서 그냥 좀 뭐 김치랑 이렇게 드실 분들은 그냥 드시고, 만약에 향 약하게 나, 향 좀 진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소젖을 첨가하세요. 음. 어, 속젓 추가하니까 너무 좋다. 된장국도 되게 순하네. 되게 맑네. 약간 재첩국처럼 되게 시원하다. 갈치 속젓 추가한 이 볶음밥이랑 맑은 된장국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오, 이제 됐다.
두껍게 말아줄까요?
에?
좀 얇게요?
원하시는 대로 해주세요. <laughs> 원래 해주시는 대로. 음. 오, 감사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저 고추장아찌가 많이 쓰이네, 여기저기. <laughs> 와, 와, 오늘 진짜 얼굴 빨개졌다. 추운 아침에 등산하고 이게 뜨거운 불판에서 고기 먹으니까 얼굴이 되게 빨개졌네요. 네, 오늘도 여기 이제 인천의 부암갈비에서 마지막 식사 맛있게 잘했고요. 여기 유명한 이유가 알 것 같아요. 그냥 노포스러운 분위기부터 되게 운치 있고, 어릴 때 돼지 생갈비 되게 좋아했는데 서울에 파는 데가 많이 없어요. 오늘 고소한 암돼지 생갈비를 맛있게 잘 먹었네요. 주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시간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